네, 안녕하십니까. 대통령실 정책실장 성태윤입니다. 어제에 이어 라인 야후 사안과 관련하여 정부 입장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부는 라인 야후가 일본 정부의 자본구조 변경을 제외한 정보 보안 강화 대책을 제출하고자 한다면 네이버에 필요한 지원을 충분히 제공할 것입니다. 여기에는 필요시 우리나라 관련 기관의 기술적, 행정적 자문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부의 입장과 관련하여 일본 정부도 수차례 이번 행정지도에 지분 매각이라는 표현이 없고 경영권 차원의 언급이 아니라고 밝힌 만큼 적절한 정보보안 강화 대책이 제출되는 경우 일본 정부가 자본구조와 관련되어 네이버의 의사에 배치되는 불리한 조치를 취하는 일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우리 기업이 해외에서 어떠한 차별적 조치나 기업 의사에 반하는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도록 면밀하고 강력하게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